내가 선물이지. 네, 안 나와요, 안 나와요. 어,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.
나 이제 이거 틀릴 거야.
가위바위보. 이겼다. <laughs> 가위바위보. 졌다.
가위바위보.
재민이 내 가위바위보.
이겼다. 이겼다.
아, 이렇게 하면 너무 잘하잖아.
네가 못한 거지. 나 잘하니까.
누구신지 소개해 주시겠어요?
안녕하세요. 저는 문콘의 난쟁이.
그러니까 너도 만약에 일찍 가고 여기는 바로 실습실이야.
여긴 어디죠? 님들 저 제가
이거 한다.
시간이 줄어들잖아.
두근두근두근.
내 마음의 언로크.
내 마음의 언락. 아, 하트가 보이잖아.
어우, 쉣.
끝.
내용이 심사의 내용이 들어가지 않나 싶어요. 심사에서 좀 그냥 민지가 좀 자기 모습을 꾸미는 모습을 좀 더 보여주는 게 과정으로 좀 베스트가 않을까 싶은데 제 생각에는. 교수님이 뭐라고 했다고? 교수님이 우리가 근데 어떻게 넘어가지? 그러니까 민지가 그 되고 싶다 해가지고 그냥 자기가 꾸며서 한 번에 오는 거잖아. 꾸며서 나타나는 거지.
탱아. 좋아요와 구독. 독서하는 여자 컨셉. 왜 비웃어요?
아니 아니 아니. 컨셉이 확실해서.
근데 진짜 대박인 거 알려줄까요? 아, 허태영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말해주시겠어요?
저희 태영이는요.
태영이는요, 마음이 참 여린 아이예요.
마라, 그리고 마라탕을 참 좋아하고요.
맞아요.
자주 아프니까 태영이 잘 챙겨주시고요.
저희 태영이 미래의 남친님. <laughs> 태영이가 많이 아파요. 종합 감기약 같은 거나 구급상자 같은 거 무조건 갖고 다니셔야 돼요.
여기는 기획팀의 노동 현장입니다.
노동이요?
음, 예쁜 누나들. 고마워. 태영 씨, 이번에도 망하면 육백 원 버리는 거예요?
네? 아, 어, 웃으면 안 돼요, 저.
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
인사해주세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, 태영이 노예입니다. 노예.
아, 아,
운전 운전 기사 겸 이제 시다바리.
아니, 그럼 지금 태워주시면 안 돼요?
어, 그럴 생각이었는데.
어, 진짜요?
어.
어, 이거 알아요? 그거 알아요? 다람쥐?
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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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어, 어. 시작. 하나, 둘, 삼각대 내려봐요. 하나, 둘, 셋. 해주세요. 나오고 싶으신가요?
아, 특히 이제 법무부 지금 장대님도 계시지만
다 같이 하나, 둘, 셋. 와! 역시 짱이야.
아, 방금 좀 멋있었어?
아, 멋있어.
나이스 나이스.
와우.
아!
또 브이로그를 방해하는 사람이 있어.
이렇게.
안 떨어져요?
오, 근데 약간 눈에 생기 있어 보이지 않아요? 약간 붙인 것 같아요, 속눈썹.
벌레가 있어서요?
아우,
됐어요.
감사합니다. 역시 대선배님.
강병수를 잡아서 없애드릴게요.
너무 맛있겠는데 좀 뺏어 먹으러 갈게요.
그래.
감사합니다.
허락해줄게요. 내 카드 빌려주셨으니까요.
Oh yeah. 이거 왜 선물이야? 내가 선물이지.
어, 형규나 어디가?
기. <laughs> 예. <laughs>
재민이. 제 수업 안 가?
재민이 수업 없어 지금.
아, 수업 없어?
인사해주세요. 어, 깜짝 욕하는 줄 알았네.
아, 상상제 조연출이 사줬다.
우와, 진짜 대박이다.
오, 상상제 조연출 재민이가 사줬어.
어, 먹방 해주세요, 먹방.
그건 안 될 것 같은데?
오케이. 빨리 인사해주세요.
제...
여기, 여기, 여기.
내가 주지 마.
여기, 여기. 인스타 있어요.
내가 주지 마요, 진짜.
안녕.
안녕.
우와, 소개해주세요.
자, 이거 뭐지?
저희
성상제 사전 행사하고 뽑았어요.
사장님이 저희 선배잖아요.
여기, 여기.
언니, 언니. 오예. <laughs> 자, 그러면 안녕.
안녕.
진실이 될 수 있는 건데. 너는 김민지지 진서 아니 다른 사람이 아니야.
아, 너무 추워.
아니, 어? 너도 김민지지 진서아가 아니야. 진, 진서아 진서라면 안 돼.